문재인 대통령이 남북을 철도로 연결하는 실크로드 비전을 밝혔습니다. 미국 대학생이 혼수 상태로 귀국하고 사드 문제로 한미 사이에 냉기류가 흐르는 상황에서 문 대통령은 연일 대북 유화 메시지를 보내고 있습니다. 윤동빈 기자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오늘 아시아 인프라투자은행 AIIB 연차 총회에서 남북철도 연결 비전을 밝혔습니다.
토대로 아시아 개도국 고속철도 건설로 사람과 물류의 이동, 남과 북이 철도로 연결될 때 새로운 육상, 해상 실크로드의 완전한 완성이 이루어질 것입니다.
어제 6.15 남북 정상회담 17주년 기념식에는 핵 폐기 전제 대신 추가 도발만 없다면 북한과 조건 없는 대화에 나서겠다고 했습니다.
북한이 핵과 미사일의 추가 도발을 중단한다면 북한과 조건 없이 대화에 나설 수 있음을 분명히 밝힙니다.
북한은 현 정부 출범 이후 5차례 미사일 도발을 감행하고 민간 교류도 거부하고 있지만 문 대통령은 계속해서 대북 유화 메시지를 보내고 있습니다. 북한에 18개월간 억류됐던 미국인 오토 웜비어 씨가 혼수 상태로 풀려나면서 미국 현지의 대북 여론은 최악의 상황입니다.
Think of my family. One final time. I entirely beg.
Director of National Intelligence, Daniel Coats, which I call the obstruction process has been record-setting long.
미국 정가에선 사드 배치 문제를 두고도 냉기류가 돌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문 대통령의 대북 유화책이 오는 28일 한미 정상회담의 변수로 작용할 수 있다는 관측이 나옵니다. TV조선 윤동빈입니다.